아빠 보자. 아빠 나뭇잎 줄까?
아빠 나뭇잎. 아빠 고마워요.
나뭇잎 주웠어요. <laughs> 어, 이건 우산이야. 우산. 집 같다, 그치? 시아 집 같네. 응? 끝까지 먹었어. 아빠? 안녕.
엄마한테 가보자. 엄마한테 가보자.
어, 여기까지 왔어요. <laughs> 엄마한테 왔.
오, 이거 보니까 양 맞네. 딱 맞네.
우와. 콧구멍? <laughs> 오.
묻다.
어. 뱉는 바로 쓰니까 뱉는다. 맛없지? <laughs> 이제 다, 다신 달라고 안 하겠다. <laughs> 다 뱉었다. 인생 첫 커피 맛을 본 시아. 쓴맛을 봤다.
또, 또, 또?
아빤 저렇게 맛없는 거 먹어도 괜찮나?
또 달라는데. 계속 시도해보고 싶구나. 아니, 이거 먹으면 몸에 안 좋은데 굳이 먹게.
아우 써. 그치? 아우 써. 그치? 이거 달달한 걸로 입을 한 것이야. 야.
자, 뒤에 봐봐.
비눗방울이 온다.
어디 가노?
친구 안녕.
제일 잘 걷는 것 같다, 나이 대비해서. 응. 시아야 들고 왔나 결국.
어, 우리 맘마 먹을까? 응, 아뜨야? 응, 조심해서 먹어.
아니 아까 보다. 갔다 올게. 싫나봐.
응, 아빠 가지마.
아이고. 우리 딸, 아빠 갔다 올게. 아유, 손 안 씻었지만 들어줄게. 으짜, 오이씨, 뼈소리 도르륵 했다. 아, 나가자고. 시아야, 나가고 싶나봐.
<laughs> 시아야, 아빠 안녕 해야 돼. 아빠 빠빠이 하자.
빠빠빠빠 해야 돼.
아빠 빠이빠이. 아빠 안녕.
아빠 잘 갔다 올게, 시아야.
응, 아빠 안녕히 다녀오세요. 저녁에 또 아빠 만나자.
엄마하고 잘 있어.
응, 아빠 잘 가.
잘 갔다 올게. 여보.
안녕. 응, 잘 다녀와.
어.
응. 응, 아빠 갔어. 아빠 이제 저녁 돼서 오신대, 시아야. 응. 응. 아빠 갔어. 응. 응. <laughs> 이거 신겨주세요. 응. 여기 발을 해? 응? 응. 그렇게 신어줘? 아예. 시아야, 엄마는, 엄마는 지금 잠옷 입고 있잖아. 엄마도 옷 갈아입어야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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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겨줄게.
그쪽은 어디 있어, 신발? 시아, 시아야, 콧구멍 어디 있어, 콧구멍? <laughs> 맞아, 거기 있지. 시아야, 시아, 눈 어디 있지, 눈? 눈. 눈. 그거는 콧구멍인데? 눈 어디 있어, 눈? 시아, 입은 어디 있어, 입? 입 거기 있어? 입. 그거 콧구멍이야. 음, 맛있어? <laughs> 갑자기 왜 그렇게 웃는 거야? <laughs> 어, 눈 아파. 그러면 눈 아야 해. 응, 휴지로 닦아주세요. 알겠어. 휴지로 닦아줄게요. 음, 눈이 간질간질해? 응, 닦아줄게. 우와! <laughs> 그러지 마. 어, 어, 시아 지하철 온다. <laughs> 이거는 뭐야? 이건 맛있는 거야. 시아도 먹어봐. 맛있게 드세요. 여기 놔둘게요. <laughs> 진짜 먹네. 시아도 미끄럼틀 타러 가볼까? 건우한테 가보자. 미끄럼틀 타러 가보자.
<laughs> 세수하는 거야? 빗물로 세수해? 오늘은 시아랑 약 일 년 동안 함께했던 쪽쪽이와 이별을 하려고 합니다. 음, 그냥 과감하게 쓰레기통에 버리고 이제 잘 때 안 주려고 하거든요. 시아야, 우리 이제 쪽쪽이랑 이별을 해야 돼. 쪽쪽이가 이제 엄마 아빠 만나러 가야 된대. 음, 쪽쪽이 안녕 해야 돼 이제. 음, 시아 쪽쪽이 빠빠이 해야 돼, 빠빠이. 응, 한번 만져봐. 응. 시아 쪽쪽이 이제 빠빠이 해야 된대. 쪽쪽이가 엄마 아빠 만나러 이제 떠나야 한대. 그래서 이제 쪽쪽이 보내줘야 돼. 안녕 빠빠이 해야 돼. 시아야, 우리 여기 이제 쓰레기통에 이거 쪽쪽이 버리자. 떠나 보내야 돼. 시아가 여기 숑 집어넣어. 숑 집어넣을 수 있겠어? 시아 할 수 있어? 어, 쪽쪽이 그 안에 슝 집어넣을 수 있어? 옳지. 손을 탁 놔야지. 손 놔. 어, 어, 그렇게 하는 거야. 아니, 슝 집어넣어요. 아. 응, 슝 넣어. 넣었어? 아니, <laughs> 너 담갔다 빼면 어떡해, 지시야. 자, 쪽쪽이 들어갑니다. 슉. 어. 쪽쪽이 안녕. 자, 쪽쪽이 안녕. 해, 빠빠이. 어, 쪽쪽이 빠이빠이. 빠이빠이 해줘. 어, 엄마가 안아줄게. 어, 슬퍼요. 쪽쪽이가 이제 엄마 아빠 찾으러 가야 된대. 자장 자장 하면서. 응, 응, 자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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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장. <laughs> 엄마가 음악 틀어줄게. 자장가 틀어줄게.
한 번씩 해주세요. 이렇게 넣어보자. 시아야, 숟가락 어디 갔어? 숟가락.
이때 보시면은 오른손잡이 왼손잡이가 좀 나온답니다. 어, 우리 아가 왼손 많이
숟가락, 그치, 거기 있지. 시아야, 엄마 한 입 주라. 아, 아, 음, 음, 고마워. 맛있다. 또 어디 있어, 까까? 여기 안에 있지?
<laughs> 너무 잘 먹는다. 엄마 한 입 또 줘. 아. 아? 아. 음, 고마워. 음, 맛있어. 음, 나뭇잎도 한 입 먹어.
다음은 사직야구장입니다.
어르신들 보험 임플란트 어디서 할까 고민되시죠? 사직동에 편안하게 치료받고.
주세요.
주세요.
주세요. 주세요. 주세요. 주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주세요.
주세요.
해야지.
주세요. 두 손, 두 손으로 주세요.
주세요. 나뭇잎 주웠네. <laughs> 너 나뭇잎 꼭 엄마 주더라. 엄마 줘. 고마워.
내가 들어줄게. 모르겠다. 여기 태워줘.
왜 나뭇잎 맨날 엄마한테 선물해 주는 거야?
그 손으로 콧구멍을.
코딱지. 어? 그걸 또 입으로. <laughs>
안돼.
못 살아, 못 살아. 어. 오빠. 멍멍이. 어, 저기도 멍멍이.
조금 더 가까이 다가와줘 그대. 이대로 내 곁에 머물러줘 그대.
<laughs>
누가 뭐라 해도 괜찮으니까 조급해하지 마. 시간은 충분해. 그대 눈빛에 취해 세상이 변한 것 같아. 따분했던 내 모든 것들도
무서워?
조금씩 천천히 내게 다가와 줄래?
무서워하지 마. 봐봐. 자, 엄마 여기 넣어볼게.
지루했던 나의 지난 날이여 굿바이.
먹는다? 아, 먹는다, 먹는다.
조금 더 달콤히 내게 속삭여줄래?
양이다, 양. 네.
Yeah. 너 하나로 내 삶에 지난 날들은 goodbye.
네. 무서워? 아기다, 아기. 아기야.
Oh, yeah.
안 먹는데.
조금 더 가까이 다가와줘 그대.
아이고. 먹는 거 봐. 진짜 귀엽다, 그치?
이대로 내 곁에 머물러줘 그대.
응. 냠냠냠 맛있게 먹어. 응, 가까이 왔어.
누가 뭐라 해도 괜찮아 너니까.
왔다, 왔다.
조급해하지 마.
아이고, 무서워. 알겠어, 알겠어.
시간은 충분해. 그대 취해 세상이 변한 것 같아.
뽀로로. 뽀로로 맛. 냠냠냠.
따분했던 내 모든 것들도 조금씩 천천히 내게 다가와 줄래?
시아야, 여기 와봐. 공룡, 공룡 입에 한번 들어가 보자, 시아.
Yeah. 지루했던 나의 지난 날이여 굿바이. 조금 더 달콤.